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석포입니다. 오늘은 심산행을 가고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새벽 세 시에 기상해서 세 시 반에 출발해서 인제에서 벗님이신 서사장님을 만나서 어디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백 미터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벗님께서는 일요일날만 시간이 있다 보니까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거기에 제가 시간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쉬지 않고 오늘 강원도 심산행을 왔습니다.
오백 미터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대로 있네요. 둘, 넷, 여섯, 여덟 발 그대로 지금 쌓여 있습니다. 팅 하고 육이오 때 이거 다 쏘고 나면 이, 이것이 밖으로 노래개 쪽으로 해서 톡 티 나오는 거겠죠. 이제 조그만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라싸리가. 여기도 보라싸리가 조그맣게 올라오네요. 아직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막 올라오는 이 보라싸리, 이것도 독이 있어서 실은 우려 먹어야 돼요. 그 대신에 약한 독이죠. 일반 사람들은 참싸리라고도 부르는데요. 참싸리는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고 이건 보라싸리예요. 이것도 우려내서 먹어야 됩니다. 송이싸리는 우려낼 필요가 없어요. 물론 송이싸리에도 약간의 독은 있는데 송이싸리는 지금껏 먹어봐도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 보라싸리까지는 우려내서 드셔야 됩니다. 이 쌀이버섯 중에서는 가장 독이, 독이 심한 거예요. 붉은 쌀이. 우려도 설사입니다. 님들께서는 이거는 될 수 있으면 따지 마세요. 우려도 설사를 해요. 그래서 마찬가지네. 붉은 쌀이. 이거는 아예 딸 생각조차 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붉은 독살입니다. 이것도 아예 생각지를 마세요. 아이고, 야생 자연산 오미자가 아주 이쁘게 익어가네요. 빨갛게. 탐스럽네요. 어, 예, 자연산 오미자입니다.
오미자를 좀 따겠습니다. 이 산에 오면 빈손이 없어요. 이렇게 산에는 많은 것을 내줘요. 음, 오미자가 지금 아주 탐스럽게 익었네요. <laughs> 보라사리는 눈에 톡 들어와. 그것도 우려 먹어야 돼. 아, 독성이 있어 가지고 가장 독성이 심한 게 충북에서 나는 거, 그 석회질에서 나는 거고, 그것도 예민한 사람은 설사를 해요. 참쌀이
어, 그것도 더 거시가더라니까.
호었다 많이도 땄네.
보라짜리 소금이
아, 송이쌀이가 독이 없지. 보라쌀이를 일반인들이 참쌀이라고 하는데 참쌀이가 따로 있고 송이쌀이도 따로 있어요. 근데 가장 맛있는 게 송이쌀이야. 그 다음에 이제 참쌀이. 이 뭐 저 보라쌀이를 일반인들은 못 모르고 송이쌀이라고 하는데, 에? 송이쌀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것도 우려야 돼. 그냥 먹어도 되는데 위가 괜찮은 사람들은, 약한 사람들은 설사를 해. 보라쌀이 땄구만. 어, 맞아. 어, 오늘 조금, 음,
다섯 개인가?
음, 이 보라쌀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어, 이것도 살짝, 살짝 그냥 먹어도 되는데, 좀 위가 약한 사람들은 살짝 울켜야 돼. 그 밑에 딱 잘라야 돼.
응.
원래 칼 갖고 다니면서 도려내야 되는데, 칼 갖고 땄어?
칼 갖고 땄어.
응. 칼을 갖고 다니는구만.
칼을 갖고 왔지.
어휴, 이야, 많이 땄네요. 어, 어, 칼 갖고 돌아다녀.
아까 이리 바로 내려왔는데 보여, 보이게 따기 시작했지, 뭐.
그래. 어휴. 음, 잘했습니다. 좌우간 잡식성이구만. 나도 잡식성인데. 둘이 똑같구만. 이거, 원래 신 보는 사람들은 쳐다도 안 보거든. 근데 나는 온갖 잡식성이라 그날 가서 그게 눈에 들어오면 그게 꽂혀버려. 음. 어이구, 구덩치에 그것 조금 짊어졌다고 그때네죠. 아이고, 아이고.
고기는 틀려. 고기만 싱싱하지. 속은 됐어. 젊은 사람하고 같을까?
아이고, 참 노인네, 노인네네. 아니야, 오미자 그 정도 따면 많이 딴 거요. 중년 가면은 한 그거 삼분의 일도 못 따. 산에 있는데 사람들이 하도 따로 와서. 오늘 오미자만 따게 생겼네. 삼은 안 보고, 안 보고, 지금. 예? 오미자만 따고 있습니다. 삼은하고.
산이 주는 대로 받아가지 뭐. 강원도에는 이 소나무 잔나비가 잘 안 붙는데 어쩌다가 설악산 미시령 쪽도 어쩌다가 하나씩 부는데, 어휴, 꽤 큼지막한 것이 하나 달렸네요. 요거는 모르는 사람들은 소나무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소나무 상황이 아니고 불로초과에 속하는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에요. 그래서 이게 위가 안 좋으신 분들, 위암 환자들한테는 아주 좋고, 또 면역력 향상시키는 주는데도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 그래서 소나무 상황버섯이라고 하면은 잘못된 표현이고요. 이거는 불로초과에 속하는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에요. 또 참나무에 나는 참나무 잔나비 걸상 따로 있고요. 요거는 소나무에 나는 소나무 잔나비 버섯입니다. 이거는 가져가겠습니다. 이, 이 강원도 쪽에서는 잘 안 보여요. 균사가. 그러는 데 있네요. 강원도 쪽에 다음에 어쩌다가 하나 볼까 말까요. 하지만 충북 쪽은 소나무만 쓰러지면 붙어요. 또 뽕나무 상황은 또 화천애가 많거든요. 그래서 산마다 그 균사가 많은 곳들이 있어요. 그 상황 버섯에 따라서 지역마다 그 균사가 많은 곳에 많이 나요. 이 산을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뭐 봤어? 아, 여기서 길을 잊어버리면은 이 전문가들도 헤매게 생겼어요. 산이 골이며 얼마나 깊은가 이 앞뒤가 안 보입니다. 길 잃었다가는 여기서 전문가들도 까딱하면은 이 길을 잃게 생겼습니다. 이야, 진짜 이 골 대단하네. 이거는 심을 보려면은 한 일 년은 진짜 날 잡아서 뒤져야 이거 찾게 생겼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 님들께서 그 해답 좀 주십시오. 일 년은 뒤져야 되겠어요. 너무 광대해서. 노란 쌀이가 이쁘장하게 지금 나왔네요. 이것도 우려 잡수. 쌀이 종류는 장이 약하신 분들은 다 설사하게끔 돼 있어요. 이것도 노란 쌀이네.
오늘은 심하고 버섯하고 양수겹자릉항으로 왔는데 어쩌다가 오미자를 따게 생겼습니다. 오미자를. 허허 참. 이 자연산 오미자가 주렁주렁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심은 또 나중에 보고, 버섯도 나중에 보고, 우선 이 주렁주렁 열린 이 자연산 오미자가 오늘은 주제가 됐습니다. 자, 오미자에는 시트르산 등의 성분이 있어 심장을 강하게 하고 혈압을 내려주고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하네요. 강장제로서 많이 사용하고요. 폐기능을 강화하고 진해 거담 작용에 있어서 기침이나 갈증을 치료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아, 파란 것도 땄어. 소스 담는 데는 상관없어.
어, 파란 것도 괜찮아.
응. 소스 담는 건 꼭 빨갛게 안 익어도 돼.
응. 아빠 나오,
그렇지.
나올 때잖아.
예, 그래서 오미자요. 제대로 빨갛게.